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밀크 보고 가실 건데요. 어제 제가 밀크 분명히 매수가, 매도가 다 정해드렸었어요. 그러면서 오늘 그 반등이 나오는 모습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 밀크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제가 영상에서 모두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잠깐 어제 영상 좀 보고 가실게요. 여기서 또 보면은 양봉 후에 음봉이 나와줬는데 음봉이 또 교수형 음봉이 나왔어요. 위에 저항 라인을 돌파하려는 모습, 강하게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네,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고점에 따라가신 분들 계실 텐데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평선들이 수렴하지 못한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한번 조정이 나온 후에 이평선 수렴 후 갈 수 있다. 근데 지금 딱 실시간 매매 타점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5일선을 돌파를 해서 21선을 확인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500원에 안착하면은 600원까지도 노려보실 수 있다고 했는데 지금은 요 불타기를 하실 시점이 아니라 어제 제가 매수가 매도가 드린 분들 익절해 주셔야 되는 타점입니다. 50%는 익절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나도 이런 실시간으로 매매 대응하고 싶다, 나도 이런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코인 관련 어떤 질문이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과 함께 이렇게 보유자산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가 이더리움 크게 문제되는 종목 아니라 그러면서 단타도 원하셔서 단타 코인 15% 수익 보는 스팀 달러 드렸어요. 이게 3일 만에 수익 보신 거고요. 뭐 단타 오늘 뭐 찍은 영상 제가 놓치는 부분 생긴다 그러면은 7번에서 다시 보내주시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안내해드리고자 하는 게 5분, 6분 짧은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요구들을 다 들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부분을 원하시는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올바른 매매로 가치 투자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자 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7번 남겨주셔서 제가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 대응으로 뭐 제 정보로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세요. 자, 제가 지금 익절을 해라, 불타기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지금 어제 영상 보시면요. 이렇게 다 마이너스 중에 야놀자만 12.87% 오늘 하루 올랐거든요. 요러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밀크 가지고 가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요렇게 먼저 올라가면 그 이후에 상승으로 이어졌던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밀크는 실시간 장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증권플러스 보면은 14.04%로 마이너스 중이에요. 이게 증권플러스 비상장 사이트에 가면 야놀자가 나스닥 상장되기 때문에 이 기대 심리로 어제만 해도 12.8%가 올랐는데 사실 이게 선반영되고요. 후반영은 밀크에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러고 나면은 분명히 밀크 바로 반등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마이너스다. 선반영되기 때문에 분명히 밀크 다시 한번 조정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50% 익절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다고 손절 고려하시는 분들은 손절하시면 안 되죠. 왜냐면은 익절은 수익 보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익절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손절 같은 경우에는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아직 재료가 남아 있습니다. 밀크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있고, 순환매 장에서 페이가 집중이 된다 그러면, 페이 섹터 쪽으로 집중이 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상승력 발휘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신규 타점 잡아가시는 분들은 단타로 놀아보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장세가 어떤지 좀 볼게요. 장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정 나오면서 많이 많이 힘든 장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순환매 장세에서는 5, 6월 달에는 단타로 좀 놀아가셔라 라고 말씀드리면서 탈중화, 카바, 그리고 페이먼트, 밀크, 솔라는 아직 재료가 남아있죠. 중국 코인에 집중을 하셔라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종목 장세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비트나 이더리움이 아닌 지금 순환매 alt 장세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그때 제가 카바를 드렸었어요. 카바 어떤 코인이에요? 탈중화 코인이고요. 자, 카바 같은 경우에는 제가 1345원에 드렸어요. 그래서 실시간 소통방에서 안내 드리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4월 29일 날 드려서 5월 3일까지, 원래는 100% 정도 두고 가셨으면 수익을 보셨을 텐데 저는 안전한 게 좋아서 70% 수익 보고 나왔던 종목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누군가는 장에서 실시간 소통방에서 돈을 벌고 계신다는 거고, 제가 현물도 실시간 타점 나오는 것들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것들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7번 남겨주시면요. 구독자를 위한 무료 소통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방인 만큼 들어오셔서 만약에 수익 많이 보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부탁드려요. 자, 밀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간불 들어왔을 때 제가 불타기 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불타기 절대 금물이고 지금만큼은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정이 한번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대로 내일까지 요 안착하는 모습 보여준다 그러면 내일까지도 상승세 이어가서 우리가 600원까지도 돌파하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 고려하시는 분들이나 추매 타점 잡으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신규 타점 잡아가시는 분들은 모두 실시간으로 장대응이 가장 필요하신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지금 순환매 장세에서 가장 5월, 6월에 집중해야 되는 이슈가 뭐가 있죠? 홍콩 암호화폐 패권 가져온다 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홍콩 시장이 이제 암호화폐 시장을 개방을 한다. 그러면 중국의 거대 자본들이 몰려오기 때문에 우리는 중국 코인들 6월 달까지 잡아가셔야 되는데, 나도 이런 홍콩 암호화폐 시장 대비해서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7번 남겨주시면 실시간 소통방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정리하는 표고요. 중국 코인 또 올라갈 여건이 있는 것들 다 안내를 해서 제가 들어가는 자리에 여러분들이 드리는 거기 때문에 들어오신다 그러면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많아요. 지금 네오, 뭐 트론, 온돌로지 가스들 뭐 이런 거에 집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코인들 다 넣어 드릴 거고요. 우리가 투자하는 거에 있어서 좀 분산 투자를 병행을 하셔야 돼요. 밀크 같은 경우에 지금 단타로 드렸기 때문에 수익을 보셨다 그러면은 다른 좀 손실 보신 거에서 이 수익 때문에 리스크 없이, 전혀 리스크 없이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내 판단이 잘못됐을 땐 빠른 손절을 하셔야 되고 불타기는 절대 금지입니다. 지금 밀크 같은 경우에도 불타기 하시면 안 되고요. 실시간 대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늘 말씀드리는데, 그래서 위에 번호로 7번 남겨주시면 제가 리스크 없이 투자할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문자 남겨드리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대응해드리고자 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방이니까요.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좀 대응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실시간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수익 많이 보셨고 뭐 대응 다 했고 올바른 투자로 내가 같이 투자하고 있다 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꼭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무료 소통방에서 밀크랑 또 단타로 오를 수 있는 종목들 실시간 대응 모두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